벵에돔이 상당히 씨알이 큽니다. 와. 네, <clears throat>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아유, 그동안 뭐 장마도 길었고요. 또 태풍도 센 태풍이 이제 두 개나 이제 부산, 울산에 이렇게 관통해 가고 그렇습니다. 지금 너무나 어렵죠. 뭐 코로나도 아직까지 뭐 계속 또 지역 감염이 발생하고 상당히 어려운 시기입니다. 어려운 시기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인사도 자주 드리고 해야 되는데 뭐 휴가 기간도 끼어 있고 뭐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돌아가면서 이제 휴가도 가고 그래가 뭐 시간이 전혀 안 나갖고 그래 좀 빨리 찾아뵙지를 못했습니다. 오늘 구월 십육일입니다. 십육일 수요일입니다. 원래 비가 예보돼 있었는데 날씨는 잔뜩 흐립니다. 그리고 오늘 벵에돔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이제 방파제에 왔습니다. 어, 대부분 울산거리 뭐 다 방파제로 이뤄져 있다 보니까 뭐 위험하지만 안전사항을 준수해 갖고 조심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예전에 제가, 제가 작년에 신암방파제, 저 큰 방파제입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신암 작은 방파제고, 저기서 이제 겨울 벵에돔을 한번 해봤죠. 제일 끝에서. 저기는 지금 테트라포드 여기서 봐도 그렇지만 조금 큽니다. 크고 조금 위험하고, 여기는 지금 요 뒤에 신암 해수탕 바로 뒤편에 요 방파제가, 작은 방파제가 하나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뭐 조금 그래도 뭐 덜 위험하다 할까요? 예, 다 드랍보드 자체도 적고, 그리고 이제 벵에돔 소식도 간간히 들리고 한다니까 오늘 뭐 벵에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옆에 그 조사님들하고는 보니까 이제 숭어도 잘 나온답니다. 숭어, 전갱이, 예, 뭐 오늘, 오늘 일단 뭐 좀 이제 전갱이 치어를 좀 피해 갖고 그렇게 벵에돔 얼굴을 한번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잡아라. <laughs> 굉장히
와.
호호. 전갱이 씨알. 그래도 낮에 나온 전갱이 치고 괜찮습니다. <laughs> 깜짝 놀랐습니다.
어.
찌를 쑥 갖고 와갖고.
와.
<laughs> 맨 끝에까지는 가지 말고. 어. 숭어, 숭어. <laughs> 아, 숭어 하는 거다. 숭어 한 마리 얻어 걸렸습니다. <laughs> 방금 조, 조 옆에 사다 여기로 왔는데 저기는 탁 밑밥 치면 전갱이가 막, 어, 자, 왔습니다. 멘트 도중 왔습니다. 오, 요거는 벵에돔 같습니다. 오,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뭐고 이거 숭어입니다, 숭어. 아, 아하. 이, 저쪽에는 밑밥 치면 전갱이가 쫙 왔는데 여기는 밑밥 치니까 숭어가 오니까 그래도 전갱이 때가 성하가 좀 전갱이 성하가 훨씬 덜합니다. 숭어가 여기 어슬렁어슬렁 하니까 그 방파제 불과 한 오 미터 요 근처인데도 일단 뭐 이게 숭어가 이렇게 오는 게 호재일지 악재일지 일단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자, 이거 줄 안 터지겠나? 으쌰으쌰으쌰 으쌰으쌰으쌰으쌰으쌰 일 호 줄 셉니다, 세. 아까 전보다 숭어가 크죠? <laughs> 이번 줄이 살짝 걸렸대. 아, 벵에돔인 줄 알았는데 깜빡 속았네요. 아이고 참. 아, 숭어 빵가루 못 보네.
뭐야? 벵에돔이 상당히 씨알이 큽니다. 오, 숭어입니다, 숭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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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늘, 바늘, 벵에돔 바늘 이 호 바늘 썼더만은, 바늘 쓰는 크릴인데. 제발 벵에돔. 아, 아, 지금 간만에 지금 몇 시, 한, 한두 시간 만에 지금 입질이 들어오는데 쑥 안 가갑니다. 이게 뭐 전갱인지 숭어인지도 잘 모르겠고, 아, 낚시가 이거 상황도 좋고 뭐 물색 조금 탁한 거 빼놓고는 나무랄 데가 없는 오늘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뭐 대상어가 일단 안 나오니까 한 마리만 딱 잡아갖고 뭐 실마리를 딱 찾으면 되겠는데 그거를 못 찾겠어요 지금. 아이고, 답답합니다. 지금 점심 시간 전에 와갖고 지금 세 시 정도 됐는데요. 음, 음, 날씨가 아까 비가 오다가 지금 또 좀 괜찮아졌다 다시 또 날씨에 빗방울이 살살 돕니다. 아유, 날씨도 시원하고 오늘 막 고기만 나오면 상당히 좋은데, 아유 참 마음대로 안, 안, 안 됩니다 이거. 아. 계속 가만히 서 있던 조류가 서서히 자로 서서히 흘러갑니다. 뭐 지금이 오늘의 뭐 첫 번째 이제 마지막 찬스일 것 같아요. 예. 아, 입질을 왔는데 전갱입니다. 아, 고등어네, 고등어. <laughs> 야, 조용한 바다가 살짝 움직이고 대상어종이 입질을 딱 해줄 줄 알았는데 <laughs> 고등어 왔습니다. 아이고. 아, 오늘 참 재미난 낚시 했습니다. 재미난 낚시 했는데 좋은 상황도 분명 오늘 하루에 한두 번 꼭 있었는데 제가 이 캐치를 잘 못해서 벵에돔 오늘 뭐 손맛도 못 보고 눈맛도 못 봤습니다. 아, 꼭 오늘 한 마리를 꼭, 꼭 잡고 싶었는데 <laughs> 생각맛이 잘 안 됩니다. 아이고, 아무쪼록 뭐 오랜만에 제가 하여튼 인사를 오랜만에 드려갖고 대단히 죄송합니다. 대단히 죄송하고 앞으로 좀 더 자주 더 좋은 포인트에서 또, 어, 있는 그대로 포인트도 소개 좀 더 해드리고, 엄청납니다. 이쪽에 뭐 저희들 매장에서 부산까지 가는 방파제, 뭐 갯바위 여러 군데 있습니다. 제가 또 하나 한 군데 또 눈여겨봐둔 데가 있는데 조만간에 그 벵에돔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재밌게 낚시했습니다. 재미, 재밌게 낚시하고 대상어종을 벵에돔 얼굴을 못 봤네요.
벵에돔 얼굴을 못 보고, 그 혹시나 이제 벵에돔이 잘 나온답니다. 잘 나오고, 저는 조금 실력이 부족해가 못 잡았는데 시간 되시고 날씨 조금 괜찮은 날은 되게 편합니다. 여기 상당히 접근성도 상당히 좋죠. 예, 요 서생 신암 해수탕, 예, 그 해수탕을 끼고 좌회전 해갖고 요 바닷가로 오시고, 요 뭐 주위에 차대도 되고 바로 여기입니다. 예, 되게 편합니다. 되게 편하고 뭐 잠깐 와갖고 짬낚시하기도 좋고, 뭐 고등어, 전갱이 오늘 <laughs> 잡은 게 숭어, 음, 네. 그 옆에서 또 막 숭어 카드도 되고 전어 카드를 했는데 전어는 잘 안 되고 숭어 되고 하니까 지금 좋은 날씨에 한번 나오세요. 나오시고 손맛도 보시고 그렇게 하십시오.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